오늘 백일 쪽 할 차례지요? 백일 쪽 여기 시시에 할 차례예요. 그죠?
네.
시시에, 예, 예. 시시에 제, 지, 개, 속, 연, 호대. 이때에 이제 문경지교를 맺고 그 뒤에 이제 이때에 제나라 땅이 다 연나라에 이제 뺏긴 거지. 연나라에 배속이 됐는데, 독, 거, 증묵, 미하라. 유독 거, 여기다 점 하나 찍으셔야 돼. 거라는 나라와 거라는 지방과 증묵, 증묵은 지명 이름이에요. 독, 거, 증묵이 미하라. 거지방하고 증묵이라는 지방이 아직 침략이 되지 않았어. 아직 망하지 않았어. 제 나라는 다 뺏겨버리고 이 증묵이라는 데하고 거라는 그 고군만 남아있던 거예요. 악의 위 증묵하니, 이 악이라는 사람이 증묵을 그 포위를 했어요. 포위하니 증묵대부 출전이 상하를. 증묵의 그 대부가 전쟁에 나갔다가 죽어버리거늘 증묵인이 말하기를, 증묵 사람들이 말하기를, 안평지전에 전단 종인이 이 철롱으로 득전하니, 그 안평지전이라는 것은 이게 안평군 이게 봉했다고 했잖아요. 그 안평군하고 붙어서 싸울 적에 전단 종인들이, 전단은 사람 이름인데 전단이라는 전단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단의 이제 부하들이 이 철롱으로, 철롱으로서 득전. 다른 사람들은 다 죽는데 이 철롱을 새로 만든, 이게 도롱이니까 새로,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 만든 갑옷 그런 거지요. 그걸로 득전, 운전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 신은 이것은 다지 습병이라 하고, 이 전단이라는 사람을 칭찬하면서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지만 전단의 부하들은 그 철롱을 써가지고 다 살았다 이거예요. 그러니 그 전단이라는 사람은 다지 습병이라 하고, 지혜가 많고 습병, 병사를 잘 연습을 시켰다. 그러니까 훈련을 잘 시킨 사람이다. 즉 다시 말하면 장군감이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말하고 인공립 이위 장하야 이거연하다. 그로 인해서 함께 전단을 세워서 장군으로 삼아가지고 연나라에 대항하는 그 대항마로 삼았다 이거예요.
악의 위 이읍 삼 년에 이 악의라는 사람이 그 이 지금 제 나라에 두 읍이 남았댔잖아요. 이제 이 두 읍을 포위한 지 삼 년이 지나네. 미하러니 아직도 함락을 시키지 못했어요. 이 칠십여 성을 금방 내 다 무찔렀던 이 악의 장군이 이 두 개 고을을 아직도 해결을 못했다. 혹이 참 지어 연 소왕활. 그러자 혹자가 어떤 놈이 그 연나라 소왕한테 참소해서 말하기를, 악이라는 사람은 치무 과인하야 벌제 호흡지간에 극 칠십여 성하고 금 불하제 양성이니 비기력 불능발이라 욕 구장 병이하야 이복 재인하야 남면이 왕이라 한데. 이게 이제 참소한 말이잖아요. 잘 보세요. 악이라는 장군은 지무과인하야 지혜를 지혜와 꾀가 일반 사람들보다 지나쳐서 뛰어나서 벌제 제 나라를 정벌할 적에 호흡지간에, 그러니까 숨 <laughs> 순식간에 순식간에 극 칠십여 성하고 칠십여 성을 다 이겼다 해요.
순식간에
그리고서는 금 불하제 양성이니 지금 함락시키지 못한 것이 두 성일 뿐이니. 그러니 저거 식은 죽 먹기인데 지금 못하고 있다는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 비기력 불능발이라 그 힘이 능히 발자는 이게 뽑을 발자는 사실은 무찌른다, 함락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함락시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요 구장 병이하야 오래도록 이 장자는 이게 기댈 장자로 해석해요. 그러니까 병위, 군사의 위, 그 위세를 기대어서, 즉 장군님네 하고 기대, 그래서 이복체인하야 제 나라 사람들을 복, 다 감복시켜가지고 자기를 이제 추앙하게 해서 남면이 왕이라 한데 남쪽을 바라보고 왕노릇 할 것을 위해서 저렇게 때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참소를 하는 거지요. 일반적으로 보면 누가도, 누가 봐도 믿을만 하잖아요. 칠십여 성을 순식간에 다 해치운 장군이 그 조그마한 증묵이라는 데하고 거라는 그 고기만 함락을 못 시켰으니 요렇게 해서 이제 참소를 한 거죠. 소왕한테, 연나라 소왕한테. 소왕이 어시에, 그러자 소왕이 이렇게 되자 치주 대위하고, 이 소왕이 어떻게 이제 마음을 잡았나를 잘 보세요. 치주 대회하고 술을, 이렇게 술자리를 베풀어서 크게 이렇게 연회를 베풀고, 인언자하야 그 말을 한 사람을 끄집어내가지고 참지, 죽여버렸어요. 참지하고 견 국상하야 입 악의 위 제왕하니, 그래서 국상, 그 연나라, 연나라 임금 재상이죠. 연나라 재상을 보내서 악의를 제왕으로 삼은 거예요. 어? 이게 사실 임명장을 보낸 거지. 그러니 이 악의가 얼마나 황송하겠어요. 그죠? 의 황공하야 이 악의가 황궁에서 불수 배서하고, 그 배는 이게 이제 옛날에 임명장이잖아요.
어, 벼슬을 준다는 뜻이야.
예. 그러니까 그 임명장을 받지 못하고 이사자살아, 죽음으로써 스스로 맹서를 하더라. 아, 저는 죽을 때까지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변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맹서를 하더라. 유시로 이로부터 제인이 복계하고 제나라 사람들이 그의 의리에 감복을 하고, 그렇잖아요. 이게 이 잘못했으면 이 악의가 바로 그 제나라 임금이라고 딱 차지할 텐데 그게 아니고 제가 어떻게 임금을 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해서 제나라 사람들이 감복을 한 거예요. 제후 외 기신하야, 이 다른 나라 제후들이 그 두 사람, 그 이제 연나라, 연나라 소왕하고 악의의 그 서로 믿음이잖아요. 그 믿음에 두려워해서 막감부유 모자라니, 그 누구도 감히 다시 도모하려고 하는 이가 없었어요. 이렇게 이간질을 시킨다든지 뭐 이렇게 모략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았다. 경지요, 경지라는 말은 잠시 후에 얼마 안 돼서, 얼마 안 돼서 소왕이 훙하고, 그치, 연나라 소왕이 죽고 혜왕이 받아.
음, 잠깐.
연나라 소왕의 아들인 혜왕이 임금자리에 올랐다. 혜왕이 자위 태자시로, 근데 이 혜왕이라는 사람은 자위 태자시로, 태자가 되었을 때로부터, 태자 때부터 상 불쾌어 악의라니, 늘상 그 악의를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그럴 거 아니에요. 이게 항상 사람이 이 만남이라는 얘기를 드렸지만은 너무 어렵다 이거예요. 그죠? 그 아버지가 대했던 신하를 중용에는 사실은 그 자식 때도 존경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용의 도리라고 했는데 이걸 보면 그 도리하고는 어긋나는 거잖아요. 그 자식은 이 악의 장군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이거예요. 근데 그것을 벌써 이렇게 사람 마음이 있으면 밖으로 드, 이제 드러나게 된 건데, 전단이라는 사람이 문지하고 그 내막을 곁들은 거지요. 곁듣고 내 종 반관할, 반관 간첩을 반관이라고 한다래요.
네.
네. 그래서 곧 반관을 풀어서, 즉 간첩 첩자를 풀어서 말하기를, 악의 여, 연 신왕으로 유극하야 외주의 불감귀하고 이 벌제 위명하니 죄인이 유공타장이 되면 직묵이 잔이라 한대. 이것도 이제 간첩한테 백, 이제 첩자를 시켜갖고 사람들한테 소문을 낸 거예요. 그죠? 악의와 연나라 새로 오른 임금과 함께, 그러니까 악의와, 악의가 연나라 새로 등극한 혜왕이죠. 혜왕과, 혜왕과 유극하야. 틈이 생겨서, 여기는 마음에 벌써 신뢰가 깨져서, 외주의, 자기가 이제 주, 주자가 죽일 주자니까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워서 불감귀하고 감히 연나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그리고서는 이 벌제 위명하니 제 나라를 정벌한다라는 그것으로서 명분을 삼고 있으니, 이제 제 나라는 사실은 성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이제 사실은 남들한테 정말 꾸짖히기 좋은 상황이잖아요. 죄인이 유공타장이 되면, 그러다 보니까 제 나라 사람들은 오직 그 장군이 오면, 그죠? 제 나라 이제 쳐들어오면 직묵이 잔이라 한다. 이 직묵이라는 이 작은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을 것이다. 죽어서 죽을까봐 두려워한다라고 했어요. 그러자 연왕이 의런이 그 연나라 새로 등극한 임금이 이미 의심을 품었었는데 득제 반간하고, 그 제나라 반간은 간첩이니까 이 전단이 보낸 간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 제나라에서 돌아다니는 그 간첩을 득 잡고서 내 사 기겁으로 대장, 대장이 소낙의연을. 그렇게 하고서는 어떻게 했냐면 그 기겁이라는 사람인데 이 기겁으로 하여금 그 악의, 악의 대신에 장군을 이제 대신 바꾼 거죠. 교체를 하고, 그리고서는 악의를 불러들인 거예요. 악의를 불러들이거늘 의수 분조하니, 그렇게 되니까 악의는 돌아가면 잡혀 죽을 게 뻔한 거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의는 드디어 그 조나라로 달아나거나 달아났으니 연장사 유시로 분완 불화르라. 그러다 보니까 연나라에 있던 장군과 사졸들이 이로 말미암아서 그렇잖아요. 악의가 무슨 죄가 있어요? 그런 장군을 모함에 속아가지고 저 어리석은 소와 혜왕이라는 사람이 장군을 교체하니까 사기 꺾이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시로 분완불화르라. 울분을 품고 그리고 서로가 화합하지 못하더라 이러세요.
전단이 그렇게 되자 이제 전단은 바로 이게 제나라 그 이제 사실은 그 성 두 개 남은 거기에 있는 장군이잖아요. 예, 전단이 내 신조 판삽하야, 예, 곧 자신이 이 판삽이라는 것은 판자떼기에다가 가래예요. 그 얘기는 성곽을 구축하고 하기 위해서 이제 하기 위한 거예요. 진지 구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몸소 판삽을 잡고 여 사졸로 그 군사들과 졸, 졸개들과 더불어서 분공하고 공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같이 사실은 막 진지 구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요. 처첩을 편어 항오지, 항오지간하고 항오라고 읽지요. 자기의 아내라든지 첩이라든지 이런 여인네들마저 편어 항오지간. 이 군대에 항오라고 하잖아요. 종대 횡대에서 이 항오. 그 항오의 사이에다가 편성을 했어요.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일심 혼연일체가 되는 그런 거죠. 진산 음식하야, 그리고서는 음식을 다 풀어가지고 향사하고 그 군사들한테 다 대접을 했어요. 대접을 하고 영 갑졸로 개 복하고 갑졸들로 하여금 다 복, 복종하게 시켰고, 사 노약 여자로 승성 약강 약항하니 그 여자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린 애들 노약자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그 성곽에 다 올라가게 해서, 그래서 약항이라는 것은 항복할 때까지 우리 끝까지 한번 싸워보자라고 이제 이렇게 약속을 받은 거죠. 연군이 익해언을 그렇게 되니까 이 결국에는 뭐예요? 이 성 위에서 있는 사람들이라고는 겨우 노약자들만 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약항이라는 것은 이거구나. 이제 항복한다고 거짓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거짓으로 이제 항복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연나라 군사들이 익해언을 더욱더 나태해지거늘. 전단이 내수 성중하야, 전단이 곧 성 안에 있는 성 안을 다 수습해가지고 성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챙겨본 거죠. 극우 천녀하야, 그래서 소 천여 마리를 찾았어요. 성 안에서 키우고 있던 소 천여 마리를 찾아가지고 위 강증의한데, 그래서 강자가 붉을 강자예요. 붉은 그 옷으로 소를 다 이렇게 옷 앞에다 이렇게 씌운 거예요. 씌워놓고 화, 이, 오체, 용문하고, 그래서 다섯 가지 채색이 나는 걸로 용의 문양을 그림을 다 그렸어. 그 옷에다가. 이게 딱 보면 용처럼 보이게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리고 속 병이 넣어 기각하고, 그리고서는 병이라는 것은 무기예요. 칼이에요. 칼들을 그 뿔에다가 전부 이렇게 묶었어.
이해가 되시지요? 소한테 이렇게 붉은 옷을 씌워가지고 거기다가 다섯 가지 색깔로 해서 용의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뿔에다가 칼을 전부 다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는 관지, 속, 위여, 기미하야, 그리고 기름을 거기다가 다 여기다 이제 관지, 속, 위니까 이 위는 이게 갈대예요. 갈대 같은 그런 풀을 묶어가지고 거기다가 기름을 이제 던져가지고 그 꼬리에다가 이렇게 달아냈어. 꼬리에다가는 이제 이 뭐야 갈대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거기다 기름을 묻혀가지고 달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소 기단하고, 그리고서는 그 끝에다가 불을 딱 붙인 거예요. 소 꽁지에다가. 소는 이게 불만 만나면 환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착성 수십 편하야, 그리고서는 성곽에서 수십 개의 구멍을 이렇게 뚫어놓은 거예요. 그러면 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소 등에 이제 막 꽁지에 불이 달리니까 그 구멍으로 도망가라고. 그리고서는 야 종우하고 밤이 되자 소를 풀어놔 버렸어. 꽁지에다 불 지른 채로. 장사 오천이니, 그리고 나서 장사 오천 명이 수기유하니 그 소 뒤를 따라 붙은 거예요, 이제. 그러니 우미 열하야 소, 소가 꽁지 쪽에 이제 꼬랑지 쪽에 뜨거워져서 노이 분 연군한대. 소들이 다 성질이 나가지고 연나라 군대를 향해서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나가는 거지요. 나간대. 연군이 대경 시우하니 연나라 군사 군인들이 크게 놀라면서 소를 보니 개 용문이요. 다 용의 <laughs> 문양이 있고 소 촉에 그 소가, 소와 이제 접촉이 들 때, 부딪힐 때마다 진사상이 성중이 고조 종지하고 다 죽거나 상처를 받겠지, 그죠? 뿔에다가 코 이게 달았으니까, 무기를, 칼을 달았으니까. 그래서 성중이 성속이 고조 종지하고, 조자는 막 시끄러워서 막 나살려라고 소리치는 그런 소리예요. 그런 소리가 고동을 치면서 따랐고, 노약이 개, 격, 동기, 위성하니 노약자들이 다 격, 동기, 위성. 저 성 위에서 막 이 구리로 된 그릇들을 전부 치는 거지. 뭐 이렇게 땅땅땅 치는 거예요. 치니 성동 천지라. 그 소리가 천지간에 진동을 하더라. 이게 전쟁터 그냥 이 몇 줄로 다 써놓은 거잖아요. 소는 막 이 꽁지에 이 그 갈대를 묶어가지고 기름을 발랐으니 불은 오죽 잘 타게 했고, 소는 뜨거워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를 치고 막 이 들이밀고 막 나가는 거고, 성 위에서는 또 막 이 노약자들이 다 막 치고 있으니까.
연군이 대패지원을 그렇게 되자 연나라 군인들이 크게 패해서 달아나거늘 제인이 살 기겁하고 제나라 사람들이 아까 저기 대체했던 그 기겁이라는 사람을 죽여버리고 추망 음, 축패하니, 그리고 도망간 사람들을 추격하고 축패, 이 패배에서 패, 축배지원, 패배에서 도망가는 사람들을 쫓아가니 소, 과, 성읍이 개 반년하고 지나치는 성이라든지 동, 고리 다 반년하고 연나라와 연나라에 배반을 하고 부위제하야 다시 제나라로 돌아와서 복이라고 얘기할까? 복위제하야 제나라, 제나라 되기를 다시 제나라가 되어서 이렇게 되겠네. 제칠십여 성이 개도건이라. 제나라 칠십 개의 성이 다 원상복귀가 됐다 이거죠. 그로 인해서. 이게 이제 이, 이 사람이 안평군이거든요. 전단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제 사실은 전국시대 때 최고는 이제 저기 말했던 계명구주였던 그 사람이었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이 사람이 이제 안평군이거든요. 춘신군, 신릉군, 안평군 이렇게 해서 다 있잖아요. 전국시대 때 이 대표적인 사람들인데, 이, 이 전단이라는 사람이 안평군이 됐는데, 안평군 하면은 화우지공이에요. 소꽁지에다가 불을 해가지고 제 나라 칠십여 개의 성을 그 한 판에 다 차지한 사람이니까 굉장한 사람인 거죠. 그죠? 내, 내 영, 영양어 거하야. 이렇게 되자 그 영양이라는 임금을 거, 아까 거하고 증묵 두 군데만 남았었잖아요. 그러니까 거에서 영양을 맞이해가지고 입, 임치하고, 임치는 제나라 수도거든요. 그 당시에 임치로 돌아오고, 봉 전단위 안평군하다. 이 전단을 안평군으로 봉했더라. 이거죠.